지구대의 온갖 진상 취객을 상대하는 석봉이란 친구가 있습니다. 하루는 동네 취객 신고가 와서 석봉이가 달려갔습니다. 땅바닥에 주저앉은 취객 아저씨를 부추기는데 눈이 안 보여. 눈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멀쩡히 걷고 멀쩡히 사람들 다 피하면서 계속 눈이 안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석봉이가 아저씨를 재촉해서 데려가는데 또 갑자기 귀가 안 들려. 귀가 안 들려. 아이고 어머니. 내 귀가 안 들린다고요 아저씨? 안 들려. 제 말이 안 들린다고요? 안 들려. 안 들려. 진짜 안 들려. 절대 안 들려. 멀쩡히 석봉이랑 대화를 하면서 귀가 안 들린다고 자꾸 그러고 그러다 지구대에 도착했을 때는 말이 안 나와. 말이 안 나와. 입이 안 열려. 말이 안 나와. 어떡하지? 말이 안 나와. 석봉이가 만난 취객 중에 가장 강력한 아저씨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웬 술 취한 아저씨가 자동차 옆에서 쌍욕을 먹고 있었대요. 알고 보니 그 아저씨가 주차된 차 주유구를 열고 거기다 노상방뇨를 주유구멍에다 노상방뇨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.
장난 아닌데?
기름 들어갑니다. <laughs>